오늘은 울산 각 구별 가장 정확한 집값 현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서울 강남권 중심으로 집값이 가파르게 올랐었죠. 역시나 바뀐 정부에서는 초강력 대출 규제를 내놓았습니다. 요약하면 수도권 지역 대출을 육억 원으로 줄이고 다주택자들은 사실상 대출을 금지했는데요. 심지어 정책 발표 후 다음날 바로 정책이 시행됐습니다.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지방은 매매 분위기가 대부분 좋지 않습니다. 현재 울산 분위기를 요약하면 전세는 진작부터 상승했었습니다. 매매는 이제 반등이 시작됐는데요. 앞으로 울산 부동산 어떻게 될까요? 오늘 영상 보시면 울산에서 내 집 마련을 계획하시는 분들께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울산에서 경매로 내 집 싸게 사고 싶은 분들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먼저 부동산 중요한 지표인 울산 거래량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십 년 십일월 사천 건 거래량 피크를 찍고 거래량이 점차 줄었는데요. 이십이 년 십이월 사백삼십칠 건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후 거래량이 조금씩 회복되는 추세입니다. 파란색 점선이 울산 평균 거래량인데요. 이십오 년 삼월 드디어 평균 거래량을 돌파했습니다. 통상 평균 거래량은 넘어야지 상승장 초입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는데요. 울산은 그 시작점은 마련됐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각 구별 거래량이 많았던 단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거래일은 이십오 년 사월부터 이십오 년 유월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울산 남구부터 보겠습니다. 일 위에서 오 위 단지를 보면 세양청구 마을을 제외하면 대체로 신축, 고가단지 위주로 거래량이 많았습니다. 남구부터 보면 일 등은 대상 웰리움 달동인데요. 주상복합 아파트이고 이십오 년 이월에 입주를 했습니다. 제가 찾아봤는데요. 분양 정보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해당 단지 아시는 정보 있으시면 댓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거래량 이 위는 문수로 아테라입니다. 봉월로 동측편에 소재합니다. 이십오 년 십이월 입주 예정이며 총 사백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십삼 년 구월에 분양을 했는데요. 당시 칠억 초반 높은 분양가로 청약 미달이 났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다른데요. 이십오 년 유월 팔억 천삼백팔십만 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삼 위는 세양청구 마을입니다. 태화강역 서측편에 소재한 남구 구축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학군, 교통, 상권 등 생활인프라 준수한 물건입니다. 실거래 흐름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삼억 팔천대 전고점을 찍고 이십삼 년 사월 이억 후반대까지 거래되었는데요. 그 후 금액이 조금씩 회복 중입니다만 구축이라 그런지 회복이 더딘 편입니다. 주목할 만한 것은 최근 전세가 이억 팔천까지 거래되었는데요. 평균 전세가율 칠십육 퍼센트 대비 현재 전세가율은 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다음은 중구로 가보겠습니다. 중구 쪽 거래량 일 위에서 오 위 단지를 보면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많은 단지는 없고 다 고만고만한 수준인데요. 일 위에서 삼 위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공동 일 위는 약사아이파크인데요. 약사중학교 북측편에 소재합니다. 총 육백팔십구 세대로 이천십오 년도에 준공되었습니다.
울산 중구 내 학군, 교통, 상권 등 생활인프라 우수한 물건입니다. 이십오 평 세대수가 가장 많은데요. 실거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년 십이월 오억 이천사백 전고점을 찍고 이십삼 년 이월 일 층이 삼억 이천오백까지 거래되었습니다. 그 후 시세가 점차 회복되어 이십오 년 유월 사억 칠천오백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전고점 대비 약 구십 퍼센트까지 회복되었습니다. 최근 실거래를 보면 매매는 사억 후반, 전세는 삼억 구천에 마지막으로 거래되었습니다. 다음 공동 일 위는 유곡 푸르지오입니다. 유곡 푸르지오는 울산광역시 교육청 남측에 소재합니다. 총 구백십일 세대로 이천십 년도에 준공되었습니다. 이 물건 역시 생활인프라 잘 갖춰진 물건입니다. 서른세 평 실거래 흐름입니다. 이십 년 십이월 육억 오천오백 전고점을 찍고 이십삼 년 이월 사억 중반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후 시세가 회복되어 이십오 년 사월 육억 이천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전고점 대비 구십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실거래를 보면 매매는 오억 팔천삼백만 원, 전세는 사억 이천에 마지막으로 거래되었습니다. 삼 위는 우정아이파크입니다. 방금 설명드린 유곡 푸르지오 바로 동측편에 소재합니다. 총 팔백이십 세대로 이천십 년도에 준공되었습니다. 서른두 평 실거래 흐름입니다. 이십일 년 유월 육억 사천팔백을 찍고 이십삼 년 이월 사억 육천까지 거래되었는데요. 그 후 시세가 점차 회복되어 이십오 년 오월 오억 구천팔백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전고점 대비 약 구십이 퍼센트까지 회복되었습니다. 다음은 북구입니다. 북구 거래량 상위 단지들을 보면 매곡, 중산동 일대가 거래가 많았는데요. 가장 거래량이 많았던 단지는 매곡동 월드메르디앙 시티입니다. 매곡 월드메르디앙은 일, 이 단지가 연접해 약 이천육백 세대 대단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준공되었습니다. 일 단지 서른네 평 A타입 실거래 흐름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 삼억 구천 전고점을 찍고 이십삼 년 이월 삼억까지 떨어졌습니다. 그 후 이십오 년 오월 삼억 육천오백까지 거래되었습니다. 전고점 대비 약 구십삼 퍼센트까지 회복되었습니다. 일 단지 서른 평대 매매, 전세 매물 흐름을 보겠습니다. 매매부터 보시면 매매 매물이 줄어듦에 따라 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매매 하이가가 상승했습니다. 전세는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매물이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전세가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동구입니다. 동구에서는 서부현대패밀리가 거래량이 가장 많았는데요. 세대수가 삼천 세대인 만큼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건 당연하겠죠. 그래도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란색 선이 매매, 빨간색 선이 전세입니다. 보시면 이십이 년도부터 쭉 하락을 했는데요. 현재는 하락이 멈춘 상태입니다. 빨간색 선 전세가 상승함에 따라 매매 금액을 받쳐주고 있는데요. 이십 평 평균 전세가율 약 칠십칠 퍼센트 대비 현재 전세가율은 약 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십 평 매매 전세 흐름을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매매는 대체로 하락이 멈추었고 전세는 이십사 년 말 기준 반등했습니다. 매매 금액은 지금이 거의 바닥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각 구별 거래량 많았던 단지들을 살펴봤는데요. 연식, 입지에 따라 흐름이 다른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체로 구축을 제외하고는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각 구별 고가단지들 흐름은 어떨까요? 조건은 세대수 오백 세대 이상, 아파트 평당가 기준 이십 등 이하 고가단지들 매매 흐름입니다. 남구부터 보겠습니다. 보시면 야음, 신정동의 고가단지들이 몰려 있습니다. 울산 남구는 이십삼 년부터 매매 하위가가 쭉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구인데요. 중구는 센트리지를 비롯해 유곡동 중심으로 고가단지들이 몰려 있습니다. 중구는 남구보다 분위기가 훨씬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십삼 년부터 매매 하위가가 상승했고 최근에는 매매 상위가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북구입니다. 북구는 아시겠지만 송정, 화봉 쪽에 고가단지들이 몰려있죠. 마찬가지로 이십삼 년부터 이미 반등을 했습니다. 다음은 동구입니다. 동구 역시 이십삼 년부터 매매 하위가가 상승했고 매매 상위가도 이십사 년도부터 움직이고 있네요. 울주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리하면 각 구별 고가단지들은 이미 이십삼 년도부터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전세는 어떨까요? 전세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매매보다 훨씬 분위기가 좋습니다. 이제 아파트 단지별로 분위기가 다르다는 것을 아셨을 텐데요. 그럼 아파트 연식별로 흐름은 어떨까요? 보시는 화면이 한국부동산원 울산 연식별 차트입니다. 최근 일 년 차트인데요. 보시면 육 년에서 십 년 차 준신축 아파트가 가장 많이 상승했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이십 년 초과 구축 아파트만 하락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이십 년 이하 아파트들은 분위기가 좋습니다. 다음은 전세 연식별 흐름인데요. 전세는 매매와 다르게 이십 년 초과 구축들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럼 향후 울산 부동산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부동산 주요 지표들을 통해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입주 물량인데요. 부동산 지표 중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울산은 이십사 년 이후로 대체로 수요 대비 입주 물량이 부족합니다. 입주 물량이 부족하다는 건 전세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는 뜻인데요. 통상 지방은 특별한 외부 변수가 아니면 매매와 전세 흐름이 같이 흘러갔습니다. 다음은 미분양 지표입니다. 미분양은 말 그대로 청약을 했는데 분양이 안 된 단지들을 뜻합니다. 미분양이 많다면 그만큼 매매 분위기가 좋지 않다는 뜻인데요. 통상 미분양 물량이 급격하게 소진될 때 매매도 상승했었는데요. 현재 울산 미분양 물량은 평균 대비 조금 많습니다. 하지만 미분양 물량이 많이 쌓여있다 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주목할 만한 점은 미분양 물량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다음은 착공인데요. 착공은 건설사가 아파트 공사를 시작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즉 착공이 많을수록 향후 입주 물량은 많아질 것이고 착공이 줄어들면 향후 입주 물량이 줄어들겠죠. 울산은 이십이 년 이후 보라색 선 착공 건수가 매년 줄어들고 있습니다. 즉 새 아파트 공사 건수가 줄어든다는 뜻인데요. 향후 입주 물량은 줄어들 것이라는 걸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저는 외부 변수, 즉 코로나, 아이엠에프 등 특별한 경제 위기 상황이 없다면 울산은 향후 몇 년간 매매 분위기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실제 울산 케이비 매매 전세 그래프를 보면 전세는 이십사 년 삼월부터 상승 전환됐고요.
매매는 이십사 년 팔월 상승 전환 후 대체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케이비 자료는 울산 수많은 아파트 단지들의 평균을 내서 나오는 자료입니다. 쉽게 말해서 백 개의 아파트 단지 중 오십 개는 상승하고 나머지 오십 개는 하락한다면 지수상으로는 영으로 잡힐 수 있겠죠. 그래서 매매 지수상으로 보합이라고 해도 어떤 아파트는 오르고 어떤 아파트는 내릴 수 있습니다. 입지, 연식별로 흐름이 다를 수 있다는 거겠죠. 앞서 각 구별 고가 아파트 단지와 구축 아파트 흐름이 다른 것처럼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지방은 인구수가 계속 줄어드는데 집값은 계속 떨어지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럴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인구수가 줄어들고는 있지만 세대수가 증가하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세대수까지 줄어든다면 진짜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구도 줄어들고 세대수조차 증가하지 않는 시기에는 울산 내에서도 선호하는 입지와 비선호되는 입지의 금액 격차, 즉 양극화는 더욱 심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울산 내에서도 향후 어디가 가장 많이 오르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제 생각을 말씀드리면 저는 동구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틀릴 수 있는데요. 이유를 말씀드리면 우선 울산 매매지수를 보겠습니다. 검은 점선, 추세선에 따라 올랐다가 내렸다가 하면서 결국 우상향하는 모습입니다. 현재 울산은 추세선 아래쪽에 있습니다. 반대로 서울을 보시면 서울은 추세선 위에 있죠. 울산 각 구별 추세선 기준 흐름을 보겠습니다. 울산 남구, 중구, 북구는 하락을 멈추고 추세선을 따라 움직이고 있는데요. 반면 울산 동구는 아직도 하락을 하고 있고 추세선에서 가장 벗어나 있습니다. 즉 앞으로 부동산 분위기가 좋아진다면 동구가 상승 여력이 가장 높지 않나 생각됩니다. 물론 하락기 때 다른 구에 비하면 큰 폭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울산 지역 부동산 분위기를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요약하면 울산은 현재 전세는 전국적으로 봐도 분위기가 가장 좋습니다. 매매는 부동산 지표상으로는 보합세인 것 같지만 실제 단지별로 살펴보면 울산 내 고가 단지들은 이미 상승을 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대부분 하락 후 금액 회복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주택자 입장에서는 아직까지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시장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울산에서 경매로 내 집 더 싸게 사고 싶다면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최근 경매 낙찰건이 마무리되어서 후기를 간단히 남겨보려고 합니다. 우선 내부 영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 소유주분께서 내부도 깔끔히 비워주셨고 내부 수리 상태도 너무 좋았습니다. 경매 낙찰 과정을 요약하면 이십오 년 삼월에 낙찰을 받았고요. 이십오 년 오월에 잔금을 납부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 유월 말에 인도를 받았습니다. 마무리까지 낙찰의 기준 약 삼 개월 정도 걸렸네요. 부동산 인도 과정을 돌이켜보면 쉽지 않았습니다. 낙찰받고 나서 소유주분께 연락달라는 쪽지를 여러 번 붙였는데요.
연락 한 통이 없었습니다. 잔금 납부 후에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야 연락이 오셨는데요. 전 소유주분께서는 사건을 담당하시는 변호사님께서 낙찰자에게 연락을 하신 줄 알았다고 하셨는데요. 여하튼 전 소유주분 말씀은 현재 경제적으로 상황이 매우 안 좋으니까 이사를 나갈 방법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는 어쩔 수 없이 강제집행을 신청을 했었는데요. 강제집행 개고날 집 내부 상태를 확인하고 다시 한번 전 소유주분과 이사 협의를 했습니다. 여러 차례 이사 협의 관련 통화를 한 끝에 결국 이사를 나가셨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의견 대립도 많았는데요. 강제집행을 할 수도 있었지만 비용과 시간을 생각해보면 이사비로 협의를 보는 게 낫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결국 강제집행은 하지 않고 잘 마무리되었는데요. 화면 보시면 낙찰자분 낙찰 후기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낙찰자분께서 이사 협의 과정에서 스트레스도 많으셨지만 저를 믿고 잘 따라와 주셔서 협의가 원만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안에 수리도 잘 되어 있어서 낙찰자분께서는 내부를 확인하신 후에 만족하셨는데요. 전 소유주분께서는 새로운 보금자리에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경매 낙찰 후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울산 지역 부동산 분위기와 간단한 경매 낙찰 후기도 알아봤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